네, 다음 소식입니다. 소탈한 서민적 이미지로 강원도정을 이끌어온 최문순 도지사가 오늘 십일 년간의 도정 운영을 마무리했습니다. 긴 정치 여정을 끝내고 물러나는 최 지사는 강원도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린 도민과 소통한 평화 도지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임기 마지막 날 최문순 도지사가 찾은 곳은 병원입니다. 장기화된 코로나십구 대응에 지친 의료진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별도 퇴임식도 없었습니다. 퇴임 인사도 청내 방송 소통의 달인을 통해 했습니다.
네, 노래 들려주시고 아, 그동안 아, 모두 감사했습니다. 때로는 딸처럼, 때로는 아들처럼, 또 친동생처럼, 누이동생처럼 사랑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난 이천십일 년 사이칠 보궐선거에 당선돼 삼선 연임한 최문순 지사.
또 우리 박진호 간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첫 취임 당시 삼조 원대였던 예산은 두 배가 넘는 팔조 원대로 늘었습니다. 지역 내 총생산은 삼십삼 조에서 사십팔 조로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일 인당 개인소득도 천삼백십이만 원에서 이천이십일만 원으로 오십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북한의 올림픽 참여를 이끌어내 평화를 강원도 의제로 끌어올렸습니다. 경춘선 아이티엑스, 서울 강릉 케이티엑스 개통과 제이영동고속도로, 삼척 속초 동해고속도로, 동홍천 양양고속도로 개통 등 각종 교통망도 확충했습니다. 만성 적자였던 도내 다섯 개 의료원을 이천십오 년부터 흑자로 전환시켰고 육아 기본수당을 전국에서 처음 도입했습니다. 강원 도립대 입학금을 전면 폐지하고 농어촌 희망택시도 도입해 교통약자들의 불편도 덜어줬습니다. 농산어가가 판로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구원투수로 나서 감자부터 아스파라거스, 산나물, 도루묵과 황태, 산천어까지 닥치는 대로 팔아 완판나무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아, 제가 여러 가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짧지 않은 시간 동안에 에, 저에게 직책을 맡겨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 어, 저한테는 영광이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도민들을 잘 모셨는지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감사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저는 어디 가더라도 어, 강원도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
다만 알펜시아 매각과 레고랜드 개장은 사업 추진을 놓고 아직 논란이 일고 있고 금강산 관광재개는 안타깝게도 결실을 보지 못했습니다. 긴 정치 여정을 끝낸 최 지사는 퇴임 후 사택이 있는 경기도 일산에서 자연인으로 지낼 계획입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